자, 이어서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사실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는 잘 몰라서 갖다 붙여놓은 경향이 좀 세요.
그래요?
정확히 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보통 물질이 우리가 관측 결과 어떤 물질인지 다 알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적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이. 자, 사람의 몸, 지구, 별, 은하와 같이 주변에서 비교적 관측할 수 있는 관측할 수 있는 대상을 구성하는 물질이다. 관측 가능한 우주에서 보통 물질은 매우 낮은 밀도로 존재한다. 암흑물질은 눈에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않아. 하지만 질량이 있어. 질량이 있으면 중력이 있어. 그래서 중력이 있는 걸 통해서 거기 물질이 있고 질량을 가지고 있는 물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추측해줘. 그럼 암흑 물질이 존재한다라는 증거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일단 나선 은하의 회전 속도 곡선이에요. 자, 중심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속도가 빨라져야 되겠죠.
네.
근데 일 번과 이 번이 속도가 똑같다면 여기 암흑물질이 얘를 끌어당기는 추가적인 힘을 만들어줬다 이 말이에요.
네, 암흑물질이 이 주변에 있으면 그게 이가 더 빨라요. 일 주변에만 암흑물질.
네.
그래요?
여기는 우리가 관측 가능한 우주이기 때문에 보통 눈, 어떤 물질이 있는지를 알 수 있죠.
아, 보이는구나.
그래서 암흑물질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암흑물질이 분포하는 곳에서 보니까 빛이 막 휘어지더라. 별빛이. 중력 렌즈 효과라고. 네? 앞에서 배웠었지?
네.
그게 나타나더라는. 은하단 속에 속한 은하들의 이동 속도. 은하들의 이동 속도는 생각하는 것보다 매우 빠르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은하들이 모여 있는 걸 은하군, 은하군들이 여러 개가 있는 걸 은하단, 초은하단 뭐 이런 식으로 나누는데 그 은하단의 안에서 은하가 사실 지들끼리 센 중력을 받기는 힘들기 때문에 좀 탈출을 해야 돼요.
네.
관측 가능한 물질로 구성되어 있다.
아,
빠져나와야 돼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물을 적셔놓는 행, 행주를 돌리면 행주에 있는 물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것처럼 빠져나가는데 안 빠져나간다.
네.
왜? 걔네들을 붙잡고 있는 힘이 있다. 그게, 아, 그게 암흑물질의 중력이다.
아무, 암흑물질은 블랙홀이랑은 다른 거예요.
예. 범위가 훨씬 더 커요. 그래서 은하들이 은하단에 묶여있는 그 힘을 암흑물질의 중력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 과학적으로 관측한 측정 가능한 은하의 질량이 역학적인 방법으로 계산한 은하의 질량보다 작다. 그러니까 뭐 이상하다. 훨씬 더 무거워야 되는데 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물질이 있을 거다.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그래프가 이거예요. 예측된 속도는 회전체 중심으로 가면 갈수록 속도가 빨라진다고. 근데 그래서 먼 곳과 작은 곳에서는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는 속도 차이가 생겨야 되는데 속도 차이가 거의 없어. 왜? 암흑물질이 끌어당겨서 중력을 만들어주니까. 중력 렌즈 효과. 여기 얘기했었지.
네.
음, 그런 거예요.
어, 그것도 이거 때문이에요?
예.
앞에서 배울 때도 이거 때문이었어요.
아니요. 그 앞에 큰 별이 있으면 또 그럴 수 있어.
아,
아. 이게 저거야.
한별.
원래는 뒤에 하나야.
네.
근데 여기를 보, 여기를 보자. 이 십자가 모양이지.
네.
아인슈타인이 발견했거든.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십자가라고 했어.
어.
내가 발견했으면 권우수의 십자가라고.
<laughs>
암흑물질의 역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중력이 작용해서 물질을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에 우주 초기에 별과 은하가 생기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지. 지들끼리 물질을 모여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암흑에너지입니다. 자, 암흑물질은 중력으로 수축하는 힘을 만들어줬죠. 암흑에너지는 중력과 반대의 척력, 밀어내는 힘을 만들어서 팽창시키는 힘을 만들어줍니다. 암흑에너지의 존재 추정, 추정, 우주 안에 있는 모든 물질이 중력이 있기 때문에 우주는 물질의 중력에 의해서 물질이 점점 만들어지면 만들어질수록 수축하고 수축해야 되는데 관측 결과 팽창 속도가 더 빨라진다. 이는 팽창하는 어떠한 힘이 있다라는 것인데 그, 그 어떠한 힘이 뭐야? 암흑에너지. 암흑에너지의 역할은 암흑에너지는 빈 공간에서 나온다. 근데 우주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빈 공간이 어떻게 돼요? 암흑 물질의 중력을 이기고 가속 팽창을 시켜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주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를 보게 되면은 지금 이 정도로 훨씬 암흑에너지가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은 이거밖에 안 돼요. 사 점 구 퍼센트. 우주, 우리가 우주에서 그렇게 지금 과학기술이 발전해도 이 정도밖에 몰라요. 이 물질이 뭔지도 모르고 이 물질이, 이 에너지가 어떤 건지도 잘 몰라요. 이거 누가 누가 더 많은지 가끔 잘 나온대.
아, 에너지가 물질.
아,
근데 우주는 팽창하고 있으니까.
일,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해서 기역에 대한 설명을 틀린 거, 니은에 대한 설명을 틀린 거, 이런 식으로. 자, 우주의 미래입니다. 지금 내 미래도 모르겠는데 우주의 미래를 내가 설명을 해볼게요. 자, 밀도에 따라서 열린, 평탄, 닫힌 우주로 나누습니다. 아까 선생님 그랬죠? 우주에 물질이 있다 보니까 우주는 공간이고 부피가 있겠죠? 부피분의 질량, 물질의 질량을 하면 밀도가 되는데 그 밀도라고 하는 것 중에 기준 밀도를 한 개 잡아요. 그 기준 밀도보다 밀도가 작으면 그걸 임계 밀도라고 하는데 임계 밀도보다 우주의 평균 밀도가 작다. 그럼 팽창이에요. 근데 똑같다. 그러면 팽창 속도가 감소해서 영으로 수렴합니다. 혹은 팽창 속도가 일정한 것도 똑같아요. 일정하거나 영으로 수렴.
그러면 쟤는 평탄은 같은 속도로 팽창하거나 팽창 안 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팽창 속도가 점점 감소하면 임계 밀도보다 우주의 밀도가 더 큰 거예요. 그러면 중력이 물질이 많으니까 더 세겠죠. 세게 끌어당기니까 한 점에 다시 모이는 거예요. 열리는 우주는 팽창하는 힘이 더 큰 거지. 그래서 열리는 거와 반대쪽으로 접히는 거예요.
아,
이쪽으로 접혔는데 얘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열렸죠. 네. 똑같으면 일정해져. 그럼 삼각형이 있다고 생각하면 삼각형의 내합은, 내각의 합은 얼마예요? 백팔십 도죠. 얘는 백팔십 도겠죠?
네.
그럼 얘는 백팔십 도보다 어떨까? 더 벌어졌어.
더, 더 커요?
아, 더 작지? 오므라들었으니까.
아, 네.
얘는 백팔십 도보다 아.
우주가 팽창하는 모습. 최근 관측 결과 현재 우주는 평탄한데 가속 팽창하고 있다. 말이 웃기지? 평탄하긴 평탄한데 가속 팽창되고 있어요. 가속 팽창 원인은 뭐예요?
에너지.
음. 우주 팽창 초기 암흑 에너지보다 물질들의 중력이 더 셌기 때문에 감속 팽창하게 되었었는데, 우주가 팽창에 따라서 보통 물질과 암흑 물질의 밀도가 작아지고 암흑 에너지가 상대적으로 커지죠. 그러니까 가속 팽창. 암흑 에너지가 없으면 우주가 이렇게 되는데 암흑 물질을 생각했을 때는 다시 가속된다. 되었어요. 네.